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차트 분석과 전략 대응, 수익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우리 파일코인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이 암호화폐 시장이 여러분들 지금 횡보의 움직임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고 우리 파일코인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구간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닥은 이미 완벽하게 다져졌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눌림과 반등이 나오는 이 구간에 있어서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을 타이밍을 잘 잡으신다라면 만들어 가실 수가 있고, 파일코인 오늘 마이너스 이 점 오일 퍼센트, 저는 여러분들 크게 이 변동성에 대해서 심려를 분명히 끼치는 부분은 있지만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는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엎질러진 물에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더 이상 하방 압력을 받지 않는다라면 이 올라가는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도록 하면서요. 당일 거래량 거래대금을 통해서 제가 이 데이터를 분석을 하죠. 지금 실제로 시가총액이 우리 파일코인 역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현저하게 조금씩 줄어드는 단계에서 지금 평균치로 이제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은 이 즉 고래들의 이 자금 이동이 어떻게 확인이 될지가 중요하고요. 전체적인 시황에 있어서 비트코인을 꼭 여러분들께서도 살펴보셔야 되죠. 지금 구 점 오 케이 구간에서 머물고 있는데 실제로 일봉을 한번 살펴봐 드리면 지금 똑같죠. 우리 파일코인하고 하방 압력을 꾸준하게 받고 바닥을 다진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변동성은 크지 않고 지금 여기 구 점 사 케이 구간에서 구 점 팔 케이 구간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대형 호재, 이제 규제 완화, 여러 가지 법규 이런 호재가 나와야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분명히 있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구간이 가장 중요하죠. 여기 여러분들 주봉입니다. 요렇게 박스권으로 형성되어 있는 주봉이 계속 나올 텐데 눌림과 반등이 나오고 하락과 반등이 나오죠. 그러면서 지금 요 구간이 계속해서 조금은 이 관망과 홀딩의 구간이기 때문에 유지가 될 거라는 겁니다. 저점을 아마 조용히 조금씩 높여갈 거라는 거예요. 이런 전체적인 시황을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도 분명히 알고 가셔야 되고요. 자, 이러는 와중에 굉장히 좋은 이 점진적인 호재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 상품 선물이 수장에 출신을 지명을 했다. 암호화폐 규제에 기대를 걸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이 암호화폐 산업 규제 강화로 이어질 전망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즐거운 호재의 소식이 분명하다라는 거. 그리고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전략으로 올해 이조 원 규모의 주주 수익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게 되면 미국 하원 디지털 자산 청문회가 개최가 됐죠. 블록체인, 엔에프티 그리고 디파이 규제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스테이블 코인 등에 대한 포괄적인 규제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관세라든가 딥시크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큰 덩어리들을 해치우고 난 트럼프 대통령 이제 움직이고 있으면서 시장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더라도 고래는 살아가고 있다. sentiment 분석이 정확하게 여러분들 데이터적인 부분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지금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하방 압력을 받지만 고래들은 조용한 매집을 꾸준하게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체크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삼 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삼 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이천이십오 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십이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구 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구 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십이월 이십일일 에스티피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에스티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십이월 이십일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에스티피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이백오십 퍼센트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에스티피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육십오 점 오삼팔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이백이십 점 공일 퍼센트 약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백 퍼센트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브이아이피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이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십사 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거래소 이티에프 이월 십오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삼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에스티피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정말 심사숙고하고 고민을 많이 한 끝에 수익을 같이 만들어내기 위해서 특별하게 공개하는 거니까 절대 유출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 혼자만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이고요. 왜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냐면 저의 입장도 있고 회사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유출 안 하시면서 유튜브 특성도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파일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에서 큰 변동의 크기는 사실은 없어요. 근데 위에 구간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각종 규제에 대한 완화 발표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이월에는 어떤 부분이 있죠? 여러분들 씨피아이 또 물가지표 발표가 있죠. 그런 구간에 있어서 이 미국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주에서 법안이 통과를 하는 이 입법을 재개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하방울 압력을 받으면서 손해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신규 유입자를 유도하는 모멘텀이 분명히 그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기대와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우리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원화상장이 업비트에 됐잖아요. 추가적인 원화상장에 대한 이슈 내용도 제가 추가적으로 빠르게 여러분들 주식으로 치면 이 찌라시가 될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히 안내를 드릴 거니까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궁금하신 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물려 계신 코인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다라는 거겠죠. 그런 부분에 제가 이 자산운용자 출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명 그리고 평단 기간을 알려주시면 물려있는 코인에 대해서 제가 절대적인 이 대왕고래의 수급 경로와 최신 코인 정보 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요. 고민 털어놓으실 부분 분명히 있고 상승의 모멘텀 충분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잠깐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코인명 평단 기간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파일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도 간단하게 기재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목표 가격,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고 자세하게 팩트 위주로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익절을 하실 건지 손절을 하실 건지 이탈하고 다른 데 들어가실 건지 꼭 판단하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고 제 영상은 여러분들 항상 라이브 방송이니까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